후지게도 하는 것입니다. 돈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여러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보려면 그 사람이 어디 있는지 보면 돼요. 그러면 만약에 그 사람이 경마장에 있으면 저 사람은 노름을 좋아하는 사람이고, 저 사람이 만약에 쇼핑센터 가면 저 사람은 쇼핑을 좋아하는 사람. 그 사람은 꼭 어디나 찾아보려면 교회 가면 찾는다. 그러면 그 사람은 교인입니다. 그 다음에 그 사람이 누구를 만나느냐를 보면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압니다. 여러분은 일주일 동안 누구를 제일 많이 만났습니까? 그 만난 사람과 같은 류의 사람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는 감사하게도 목사님을 많이 만나죠. 여러분들은 누구를 만나야 됩니까? 복음 전할 자를 만나야 됩니다. 아멘. 그 다음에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보자면 돈을 어디다 쓰는지 보면, 돈을 어디다 쓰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가치와 그 사람이 무슨 사람인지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습니다. 매일 채널 돌리면서 홈쇼핑만 보는 사람은 참, 저 사람은 홈쇼핑의 중독자구나 그러겠죠. 돈만 있으면 술 먹으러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돈만 있으면 여행 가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돈만 있으면 어떻게 하면 구제할까? 어떻게 하면 가난한 사람을 도울까? 그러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일주일 동안 돈을 얼마 썼나 한번 계산을 쭉 해보십시오. 그리고 그 돈을 어디다 썼는가를 생각해보면 나의 정체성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왜 그런 말씀을 드리냐면 그것이 돈이 중요하고 시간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시간을 어디에 썼는지, 누구를 만났는지, 어디에 있는지, 돈을 어떻게 썼는지 이런 것들이 그 사람의 정체성을 알게 해주는 것이거든요. 왜 오늘 이 말씀을 드리냐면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이 땅에서 쓸 수 있고 할 수 있고 하는 모든 것들을 작은 일로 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교회는 아무리 작은 교회라 할지라도 성경은 디모데전서에 보면 큰 집이라고 그랬어요. 큰 집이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제가 저 동생은 저보다 죄송하지만 아주 잘 살아요. 큰 집에서 삽니다. 그리고 또 저희 여동생은 아주 주택에서 살아요. 굉장히 잘 삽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엄청난 부자라는 것이 아니라 저보다. 그렇지만 그 집은 작은 집이에요. 그리고 우리 집이 큰 집이에요. 할렐루야. 이 세상에 아무리 아파트가 좋고 빌라가 좋고 알프스 산맥이 좋아도 그거는 다 시시한 것입니다. 이 땅에서 가장 귀한 것은 어디냐면 이 교회인 것입니다. 교회보다 더 귀중하고 교회보다 가치가 있는 것은 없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불에 타 없어질 거예요. 그러나 교회만은 남습니다. 그리고 이 교회 성도들이 그대로 하나님 앞에 올려가는 거예요. 주님 오실 때. 그렇기 때문에 이 교회보다 값진 곳은 없습니다. 거기에 소속된 저와 여러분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보실 때 가장 값진 존재로 우리들을 그렇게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을 보실 때 작은 일에 충성하는 것을 보고 큰 일을 감당하게 하시고자 우리들을 테스트해 주는데, 야, 너희들이 가진 거, 그까짓 거 아파트, 그까짓 거 돈, 그까짓 거 건강, 그까짓 거 지식, 그까짓 거 박사학위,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하나님의 일, 교회 와서 청소하는 게 나는 더 크게 본다? 그러는 것이에요. 교회 와서 안내 서 있는 거 나는 그걸 더 크게 봐. 네가 뭐 올림픽 조직위원장이면 뭐하냐? 네가 국회의원이면 뭐하고, 네가 의사, 세계 최고의 권위 의사면 뭐하냐? 나는 그렇게 보지 않는다. 교회 안에서 헌금바구니 들고 헌금봉사, 나는 그걸 더 크게 봐. 하나님의 가치는 그건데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세상에서 어떻게 사는가를 테스트해보는 거예요. 무엇을 가지고? 돈을 가지고, 시간을 쓰는 것을, 누구를 만나는가를 보고, 그리고 어떤 자리에 있는가, 이런 것들을 보면서 교회의 일을 하는 것에 대한 평가를 하겠다는 것입니다. 매우 중요한 말씀이죠.